자, 이번에는 데이터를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그 디엠엘, 즉 데이터를 조작하는 명령어 중에 가장 첫 번째 했던 게 insert고요. 두 번째 이제 업데이트 문입니다. 자, 세 번째는 delete 문장이 있는데 delete 문장은 나중에 하고요. 이번에는 어, 디엠엘 중에 두 번째 업데이트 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업데이트 문은 명령어의 의미에서 보는 것처럼 데이터를 수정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기존에 존재하는 데이터를 수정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구문이 되겠습니다. 자, syntax는 update 테이블명 set, set이 이제 수정할 column에 대해서 변경할 column 값을 지정하는 그런 문장의 구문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set절이 이렇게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where, 그러니까 내가 해당하는 테이블에 어떤 조건에 해당하는 값을 수정하겠다라는 것이죠. 이럴 때 이제 조건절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지금 음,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업데이트 한 개의 column에 대해서 우리가 업데이트를 할 때 업데이트 고객 정보, 고객 정보라는 테이블에 어떤 특정 값을 업데이트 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업데이트 고객 정보, set 고객 정보 중에 어떠한 column 값을 수정하겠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도시명을, 도시명을 제주로 수정하겠다. 자, 제주로 수정하겠다. 그러면 그 다음에 where, 어떤 데이터의 고객 정보에 해당하는 그러한 정보의 도시명을 제주로 수정할 것이냐. 나는 고객 번호가 일공공공 공공이에 해당하는 고객의 도시명을 제주로 수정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면 일공공공 공공이의 고객의 강모현 씨인데요. 이분의 도시명은 서울입니다, 현재. 하지만 나는 이것을 제주로 수정하겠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업데이트 문장을 실행을 하면 강모현이라는 사람의 도시명이 서울에서 제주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죠. 자, 이런 문장을 우리가 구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하나의 column에 대해서 우리가 수정을 했지만, 자, 보신 것처럼 강모현이라는 사람의 도시명을 제주로 바꾸고 나이도 지금은 삼십삼 세이지만 삼십오 세로 바꾸겠다. 그러면 <clears throat> 두 개의 column에 대해서 예, 업데이트를 하는 게 되겠죠. 그럴 때는 예, 두 개의 column을 콤마로 구분해서 이렇게 나열을 하시면 됩니다. 즉, 업데이트 고객정보 set, 도시명이 제주, 콤마, 나이가 삼십오 세.
그 다음에 where 고객 번호가 일공공공공공이에 해당하는 고객을 광모연이라는 사람의 데이터를 서울 삼십삼 세에서 제주 삼십오 세로 수정한다는 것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수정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 자, 사원 테이블을 가지고 돌담병원의 사원 테이블을 가지고 에, 한번 예제를 보겠습니다. 자, 사원 테이블은 사원 번호부터 주소까지 예, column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데이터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테이블에서 사원 테이블의 사원 번호가 일공삼인, 자, 일공삼인 사원은 윤서정이라는 사람입니다. 그쵸? 이 윤서정에 대해서 연봉, 연봉이 지금 윤서정은 삼만 원입니다. 그쵸? 너무 적긴 합니다. 삼만 원. 그 다음에 관리자 번호를 변경을 하게 됩니다. 삼만 원에서 육만 원으로요. 변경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매니저 아이디가 기존 일공일을 일공구로 변경하고 싶은 겁니다. 지금 매니저 아이디가 일공일이죠. 일공일에서 일공구로 변경시키고 salary를 삼만 원에서 육만 원으로 변경을 시키고 싶은 겁니다. 자, 이 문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수정을 하기 위해서는 문장을 update enc underbar emp set 매니저 아이디를 일공일이었는데 나는 일공구로 바꾸겠다. 컴마 salary를 삼만 원인데 육만 원으로 바꾸겠다. 누구에 대해서? 이엠피엔오가 일공삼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구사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문장을 실행을 하게 되면, 자, 수정 전 데이터는 일공삼이 삼만 원과 일공일이었습니다. 수정 후에는 일공삼인 데이터가 육만 원과 일공구로 바뀐 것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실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enc emp, 즉 사원 테이블의 모든 부서 번호를, 테이블에 대한 모든 부서 번호를 이백으로 바꾸겠다. 어떻게 합니까? 자, 보신 것처럼 where절이 없습니다. 그쵸? 이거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업데이트 문장을 쓰실 때 where절이 없게 쓰게 되면, where 구문이 없게 쓰게 되면 이 해당하는 enc underbar emp라는 테이블의 모든 데이터의 정보에 디피티엔오를 이백으로 바꾸는 게 됩니다. 그렇죠? 이백으로 바꾸는. 이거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겠죠. where절. 사실은 이렇게 쓰고 싶었던 게 아니라 어떤 특정, 자, 밑에 보시는 것처럼 이엠피엔오가 일공일인 사원에 대한 부서를 이백으로 갱신하겠다. 보통은 이런 식의 SQL 문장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겠죠. 정상적인 경우죠. 자, 이럴 때는 where절에 이렇게 emp 엔오가 백일인 특정 한 사람에 대해서 부서 번호가, 부서가 바뀐 거죠. 그렇죠. 부서 번호를 이백으로 바꾸는 그런 이제 예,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피티엔오가 이백인 데이터를 관리자 아이디가 백오로 바꾸겠다. 이것도 뭐 쉽죠. 자, D, where절에 디피티엔오가 이백인 사원을 매니저 아이디를 오백으로 바꾸겠, 백오로 바꾸겠다. 이런 문장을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 column을 한꺼번에 변경시키는 경우요. 자, 이엠피엔오가 백사인 데이터를 부서가, 데이터에 대해서 부서를 이백으로 관리자를 백오로 갱신하겠다. 어떻게 씁니까? 자, 이렇게 쓰시면 되죠. 자, update em, enc underbar emp set 두 개 column을 갱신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럴 때는 디피티엔오를 이백, 매니저 아이디를 백오로, 그렇죠? where 이엠피엔오가 백사인. 자, 이 문장 한번 실행을 해 보시죠. 자, 보시면 일단 백사인 데이터를 한번 보실까요? enc underbar emp. 자, 그러면 백사인 데이터가 디피티엔오가 디피티엔오가 뭐죠? 디피티엔오가 백사인 게 디피티엔오가 이백입니다. 그렇죠? 자, 이백을 어, 이백인데 이백으로 이래도 이제 이백으로 갱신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매니저 아이디가 매니저 아이디는 지금 백일입니다. 그렇죠. 백일인데 나는 매니저 아이디를 백오로 변경하겠다라는 것이죠. 자, 이 문장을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문장을 실행을 해 보시죠. 자, 실행을 해 보시면 자, 한 개의 행이 영향을 받았습니다. 다시 enc underbar emp를 조회를 해보면 백사인, 백사인 남도일이라는 사람의 디피티는 이백으로요. 그 다음에 매니저 아이디는 백오로 수정이 된 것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런 식의 업데이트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 데이터에 대한 특정 column 값을 변경시킬 수 있는 이런 문장을 구사하실 수 있겠습니다.